안녕하세요. 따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제가 식도염 때문에 <laughs> 기침을 계속해가지고 한동안 못 올렸어요. <laughs> 지금도 이제 간간히 나오기는 하는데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져서 구독자님들 너무 오래 기다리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업로드 하려고 해요. 오늘은 해바라기를 그려볼 건데요. 뭐로 그릴 거냐 하면, 오늘은 딱 보시면 이제 수채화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수채화는 아니고요. 오늘은 이렇게 라이브 칼라 <laughs> 에버그린에서 나온 펜인데요. 트윈 펜이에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총 36색이 들어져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뚜껑을 열면 2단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반 접었다 펼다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빠진 색깔이 검정인데 <laughs> 검정은 분실해가지고 없어요. 제가 이거 제가 쓰려고 산 게 아니고요. 예전에 저희 아들 주려고 제가 산 건데 아들이 좀 쓰고 일부 남은 거를 제가 이거를 수채화 대신 활용해보면 좀 좋겠다 생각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오늘은 이것에서 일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바라기를 그려볼 건데요. 잉크가 이제 수성 잉크이기 때문에 물에 잘 번질 거예요. 그래서 수채화를 좀 처음 접하시거나 수채화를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쉽게 수채화를 표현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것도 수성 사인펜을 이용해서 한 거거든요. 이것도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걸 그려볼 건데요. 먼저 엽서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엽서지예요. 그리고 색깔을 제가 몇 개 가져올게요. 노란색 계열과 갈색 계열, 녹색 계열, 이렇게 몇몇 마음에 드시는 색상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워터 브러쉬, 그리고 중간중간에 혹시 또 좋아하시는 색깔이 있으시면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도 글씨는 쿠레타케 24호를 이용해서 글씨를 쓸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그림을 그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이쪽 면은 약간 두꺼운 펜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약간 얇은 재질로 되어져 있어요. 이것을 양쪽을 다 이용해서 해바라기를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 이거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어떤 거에는 이렇게 칼라 이름이 새겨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작은 글씨로 그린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또 어떤 것은 이렇게 써있지 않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 이유는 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펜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오늘도 역시 어려운 듯 하지만 아주 쉬운 해바라기 사인펜으로 그리기. 자, 그럼 해볼까요? 일단은 먼저 노란색 계열을 이용해서 중앙 부분을 좀 칠해줄게요. 그리고 브라운 계열도 같이 쓸 거예요. 자, 그럼 해볼게요. 먼저 노란색 계열을 중앙에 이렇게 칠해주시고요. 이때 좀 손을 좀 빨리 움직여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마르고 나면 얘가 잘 좀 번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워터 브러쉬를 준비를 해서 <coughs> 죄송합니다. 워터 브러쉬를 준비를 해서 이제 녹여줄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물에 잘 녹는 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녹았죠? <laughs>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제가 노란색을 먼저 써준 이유는요. 한 가지 색깔만 쓰시는 것보다 이렇게 연한 색을 먼저 칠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밑에 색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면서 약간 섞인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잎을 그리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칠해줍니다. 전체를 칠해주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앞머리에만 칠해주시고 꽃잎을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금방 되었죠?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펜을 이렇게 약간 색깔이 섞여서 올라와도 괜찮아요. 이렇게 쓰면 또 돌려서 해줄게요. 물이 적당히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해줍니다. 정말 어렵지 않아요. <laughs> 아주 쉬우니까요. 꼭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따라쟁이잖아요. 따쟁이. 원래는 따라쟁이 아줌마였는데요. 제가 이렇게 좀 부르시는 분들이 좀 쉽게 부르시라고 따쟁이라고 줄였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관심 있는 분야에서 따라 그리기를 이렇게 하면서 많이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자님들께서도요, 틈 나시는 대로 연습하시면 분명히 저보다 잘 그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자세히 몇 번 영상을 보시면 금방 하실 수 있으세요.
중간에 제가 기침을 하더라도 <laughs> 너그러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금방 해바라기가 완성이 되어지려고 하죠. <laughs> 이렇게 이게 너무 좀 빨리빨리 손을 움직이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완전히 마르고 나면 얘가 잘 지워지지가, 그러니까 섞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채화를 잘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도요, 사인펜이 훨씬 더 세밀하게 그리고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해보시면 수채화 물감보다는 훨씬 다루기가 더 쉬워요. 이런 식으로 이것과 이제 옆에 한 입만 그리면 다 되겠네요. 보시면 제가 아주 쉽게 하는 걸 보실 거예요. 왜냐하면 쉽기 때문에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따라해 주시는 <laughs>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려요. 성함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김민기님이신가요? 따라 하셨는데 칭찬받으셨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구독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다 둘러주었습니다. 예쁘죠? <laughs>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둘러주셨으면 이번에는 양쪽 잎 사이에 이쪽에 약간 겹쳐지는 느낌으로 해서 올려줄 거예요. 자, 그럼 해볼게요. 가운데다가 색을 입혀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중간에 약간 이렇게 섞이면서 약간 양쪽에 잎이 보이는 것처럼 밑에 잎이 그러니까 밑에 잎이 올라오는 것처럼 겹쳐지게 보이거든요. 오랜만에 올려서 그런지 <laughs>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쁘게 봐주실 거죠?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시고 또 옆에도 바로 옆에 잎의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잎이 이렇게 올려지면서 한 잎 한 잎 밑에 이렇게 비쳐서 올라오는 모습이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시면서 설령 좀 옆으로 번져 나가셔도요. 당황하지 말고 <laughs> 좀 번져 나가는 것도 예뻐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우니까요. 이렇게 옆에 잎을 꽉 차게 해서 그려줍니다.
영상 보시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죠? <laughs> 자, 막상 해보시면 별거 아니군 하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물감보다는요, 훨씬 좀 빠르기도 빨리 마르고요. 그리고 다루기도 쉽기 때문에 수채화에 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수성 사인펜을 이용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양쪽에 겹쳐지는 느낌이 너무 예쁘죠? 가까이 잠깐 보여드릴까요? 예뻐요. <laughs> 분명히 구독자님들께서도 저처럼 예쁜 해바라기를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주 정말 올리고 싶었는데 기침이 정말 <laughs> 너무 자주 나와서 보시는 분들이 좀 짜증스러우실 것 같아서 자주 못 올렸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조금씩 건강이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이제 자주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자, 이쪽에만 이제 넣으면 되겠네요. 손을 좀 빨리빨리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짠! 어떤가요? 금방 예쁜 해바라기가 완성되었죠. <laughs> 제가 봐도 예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뻑이 심해서. <laughs> 자, 그 다음에 가운데에 좀 진하게 그 씨 부분이 있잖아요. 그 외곽 쪽이랑 크고 작고 이런 식으로 꼭꼭꼭 찍어주시면서 해바라기 꽃 씨처럼 이렇게 중앙 쪽에도 양옆 쪽에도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 이제 해바라기 옆쪽으로 해서 좀 이렇게 해바라기와 좀 어우러질 색깔들을 좀 물번지게 할 건데요. 물을 먼저, 아니, 사인펜을 먼저 <laughs> 수성 사인펜 원하시는 색깔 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좀 하늘 색깔로 해볼게요. 이렇게 대충 하고 싶은 부분 쪽에 사인펜을 그어주시고요. 살살살살 문질러서 이렇게 꽃잎은 좀 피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번져나가는 느낌이 정말 물감 같죠? 이렇게 하늘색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도 좀 해볼까요? 살살살살 해주신 다음에 물을 좀 넉넉히 하셔서 약간 섞이듯이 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같이 이렇게 따라해 보시거나 연습해 보시지 않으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막상 해보시면 정말 쉽군, 별거 아니군 하실 거예요. <laughs> 진짜 쉽거든요. 그래서 영상 몇 번 이렇게 한 여러 차례 좀 이렇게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아주 쉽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따라 하실 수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laughs> 이렇게 돌아가면서 싹싹싹 문질러 주시고요. 사인펜 오랜만에 정말 만져봐서요. 이렇게 하는 저도 즐겁고 재미있어요. <laughs> 이렇게 그라데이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주변에 은은하게 퍼지는 색깔이 보이시죠? 예뻐요. <laughs> 그 다음에 또 원하시는 색상으로 아직 좀 물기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점을 좀 이렇게 찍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번져 올라가면서 색이 정말 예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어줍니다. 그냥 콕콕 두들기면, 콕콕 두들기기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혀가 자꾸 꼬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어떤가요? 주변에, 이게 해바라기 주변에 약간 좀 꽃이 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느낌이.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이렇게 잎사귀를 넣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쪽에 하나 넣어 볼게요. 좀 진한 색으로 해볼까요? 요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쪽은 세밀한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두꺼운 쪽보다는 반대쪽, 얇은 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좀 밝은 색깔이랑 섞어서 이렇게 하시면 또 녹으면서 그 섞은 색이 보이기 때문에 또 괜찮거든요. 이런 식으로 색을 섞은 후에 이제 ip사귀 모양으로 밝은 쪽에서 어두운 방향으로 녹여주시면서 아까 이제 밝은 색깔을 칠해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은은하게 색깔이 퍼져 올라가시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ip사귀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너무 쉬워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수성 사인펜을 이용한 해바라기였어요. 오늘의 문구는요, 매일이 행복이라는 문구를 쓸 거예요. 정말 매일이 행복하고 아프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그럼 매일이 행복이라는 글씨 써볼게요. 매일이 행복. 자, 이렇게 해서 매일이 행복이라는 글씨와 해바라기를 그려보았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도 정말 오랜만에 올려드렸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진심으로 마음에 <laughs> 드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의 좀 색이나 문구를 변경해서 이렇게 보시면 얇은 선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얇은 선으로 올려도 예쁘고요. 이렇게 좀 세밀하게 또 좀 더 붉은색 그런 색깔을 이용하셔서도 큰 꽃과 작은 꽃 이렇게 사이드 하셔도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수성 사인펜을 활용한 예쁜 해바라기 엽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